오늘은 2017년 4월 13일이고요. 오늘 할 게임은 Escape the Meat Shop Obby, 바로 정육점? 정육점 탈출하기인데 제가 손님이겠죠? 고기 사러 왔는데요. <laughs> 아니 이거 사람 아니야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도살 하시는 분? 도살자? 도살자? 그 동물을 어떻게 하시는 분? <laughs> 도축업자. 도축업자가 미쳤대요. 사람을 고기로 만들고 있대요. 헉, 우리는 반드시 탈출해야만 해 하는데 옷을 별로 입고 싶지 않네. 갑시다. 탈출해야 돼. 아니 이게 저는 삼겹살 구워 먹으려고 삼겹살 사려고 온 건데 뒤에 창고 문으로 탈출합시다. 요! 여기 냉동고인가요? 냉동고? 오, 고드름 있고. 갑시다. 이거 저거 어디서 봤는데? 그때 그 마트 탈출하기였나? 거기서 고기로 나왔었죠. 냉동고를 지나서 오! 오, 창고로 왔어요. 전선이 이렇게 벗겨져 있네. 오! 감전을 조심하고 넘어갑시다. 오, 오늘 뭔가 진행이 빠른데? 고기 창고인가 봐요? 요! 오! 이거 뭐라고 할까요? 중식도? <laughs> 중식도? 아니면 그냥 고기 자르는 칼? 오, 뼈다구. 웬 방사능이 있죠? <laughs> 뭔가 불길한데? 방사능 있으면은 뭔가 거대 멋있게 쳐다봐. 여기는 그가 고기를 만드는 곳이야 막 이렇게 말하는데? 분쇄기 밑에 있어요. 오! 너무 가까워. 아! <laughs> 조심해서. 오! 칼날 조심해서. 아! 뭐야 뭐야! 다시 다시. 요! 아니 여기서 이걸 이렇게 떨어진단 말이오? 됐어 됐어. 됐어. 침착하게. 오, 클리어. 여기 움직인다. 여기 이렇게 꼼수를 부리죠? 그냥 왔다 갔다만 눌러서 이렇게 편하게. 환풍기. 역시 탈출은 환풍구지. 오! 놀래라. 환풍, 오!
팬이 엄청 크대요. 킵 점핑? 힌트? 아, 저거 바람 때문에 날아가나 보다. 그러네요. 바람 저항이 있네. 아, 계속 점프하래요. 하지만 이런 거는 은근히 점프를 아껴야 합니다. 그럼 이렇게 편하게 갈 수가 있어요. 오! 목장인가요, 갑자기? 갑자기 뒤편으로 온 것 같은데? 이게 정육점이 목장하고 같이 있나봐요. 소가 죽었어. 오! 아니, 왜 나를 고기로 <laughs> 만든다는 거지? 이게 소가 있는데 소 대신에 왜 사람을 고기로 만들까요? 아, 저는 왜 이런 데가 어려울까요? <laughs> 전에도 요런 데서 한참, 벽에 닿으면 안 되나 보네? 전에도 벽, 요런 데서 한참 엄청 죽은, 엄청은 아니지만 몇 번 죽은 적 있지 않았나? 요게 더 어려워, 뭔가. 뭐야? 뭐야? 요! 침착하게. 오! 요! 됐어, 됐어. 저게 거대 소인가? 저 소 배고파 보인다는데 설마. 지금 날 쳐다보고 있는 거니? 지금 배고파가지고 지금 설마 먹히는 그런 엔딩인가요? <laughs> 그런 거 같은데? 딱 삘이 지금 소한테 가까이 가고 있거든요? 요. 그러네. <laughs> 아이, 누가 봐도 들어가라는 거잖아? 어? 카우가, 그러니까 소가 우리를 먹었어. 나갈 곳을 찾아보자 라네요. 우리가 먹힌 거 아니고 소가 우리를 먹었다고? 요, 오, 오! 그렇게 소화됐다고 한다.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세이브 포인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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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울해. 아니, 밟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 다시 <laughs> 이렇게 두 번 죽다니. 요, 조심해서 멈춰야 되나봐요. 됐다. 밟았고요. 별걸 다 먹었네. 예? 조심해서 방사능 밟아도 되나봐요? 이거 밟으면 안 되는 줄 알았는데 고기를 밟고 칼도 먹었네. 아, 요! 고기를 밟고 갑시다. 오, 이게 뭔가요? 선지? 이게 바로 선지인가? <laughs> 이게 바로 소의 피인가? 여기 위인가? 뭔가 액체가 있는데요. 침? 분비물. 오, 오. 갑자기 뼈가 막 있는데요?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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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열려라. 오, 뭐야, 눈이 왜 있어? 오, 눈이 나 쳐다봐. 어? 이거 speedrun인가 본데요? 역시나! <laughs> 역시나! 괜찮아, 괜찮아. 이제는 달인이 되었어. 오, 깔끔했죠? 오, 혈관이 막 있어요. 이게 바로 모세 혈관이라는 것이? 가! <laughs> 호! 호! 오! 아! 아, 대장? 아, 설마. <laughs> 뭔가 예상했지만 그 엔딩인가요? <laughs> 그 대변 엔딩인가요? 대변 엔딩? 아, 왜 계속 걸려? 차라리 몸에서 살고 싶네요. 오! 요! 오, 벽에 붙어서, 오! 아. <laughs> 찝찝하군. 오! 괜찮아, 목숨이 더 중요하지. 더러운 게 무슨 상관이야. 살면 됐지. 요. 그 도축업자가 도축업자라고 해야 되나? 도축하시는 분이 <laughs> 방사능을 먹여가지고 이렇게 됐나? 오, 소세지. 테스트. 효. 가운데네요? 이번엔 여기다. 오! 오, 맞았어. 소세지. 오, 여기네. 오, 탈출인가? 탈출인가? 요! 아, 아니네. 아. 요! 홋! 아. 옆으로 봐야겠어요. 내 모자가 너무 긴데? <laughs> 모자가 너무 걸리는데? 요! 요! 오! 어떻게 넘었어? 오! 탈출인가? 뭔가 금색이 보이오. 오! 탈출이다. 이건 100% 탈출이다. 오! 요!
우리는 미친 도살자에게서 탈출했대요. 오, 오, 양탄자. 요, 오, 빠르다, 빠르. 오, 여기였구만. 내가 <laughs> 잘못 들어간 곳이. 그렇게 예수는 횟집에 갔다고 한다.